일월 이십오일 토요일 지티 묵상에 함께 하시는 여러분, 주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은 요한복음 육 장 십사 절에서 이십일 절 말씀으로 내니 두려워 말라입니다. 본문 말씀 먼저 읽어보겠습니다.
그 사람들이 예수께서 행하신 이 표적을 보고 말하되,
이는 참으로 세상에 오실 그 선지자라.
그러므로 예수께서 그들이 와서 자기를 억지로 붙들어 임금으로 삼으려는 줄 아시고 다시 혼자 산으로 떠나가시니라. 저물매 제자들이 바다에 내려가서 배를 타고 바다를 건너 가버나움으로 가는데 이미 어두웠고 예수는 아직 그들에게 오시지 아니하셨더니 큰 바람이 불어 파도가 일어나더라. 제자들이 노를 저어 십여리쯤 가다가 예수께서 바다 위로 걸어 배에 가까이 오심을 보고 두려워하거늘,
내니 두려워하지 말라.
이에 기뻐서 배로 영접하니 배는 곧 그들이 가려던 땅에 이르렀더라.
네, 오늘 말씀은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께 모였죠. 왜 모였습니까? 표적을 베풀고 치유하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많은 병든 사람들, 아픈 사람들, 또 갈급한 사람들이 주님을 찾아왔어요. 그리고 주님은 그들에게 오병이어의 기적을 베풀었습니다. 오병이어의 기적을 베풀고 또 치유와 많은 하나님 나라의 권능을 보였을 뿐만 아니라 그 가르침이 얼마나 그들에게 큰 위로와 힘과 소망이 되었을까요? 그러자 이 사람들이 이 표적을 보고 예수님은 참 선지자다라고 여겼습니다. 십오 절 말씀에 그러므로 예수께서 그들이 와서 자기를 억지로 붙들어 임금으로 삼으려는 줄 아시고 다시 혼자 산으로 떠나가시니라. 임금으로 삼으려고 했습니다. 참 선지자이니 이를 임금으로 삼자. 그러면 우리가 다 병도 낫고 먹는 것도 문제가 없을 것이다 라고 생각했던 것 같아요. 근데 예수님 어떻게 하십니까? 홀로 떠나 산에 오르셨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예수님은 사람의 인기를 따라서 움직이시는 분이 아니십니다. 무엇을 따라 움직이십니까? 사명을 따라 움직이시는 분이시죠. 하나님께로부터 부여받은 사명, 그 사명을 따라 나아가시는 분. 사람들은 예수님을 높이려고 합니다. 임금으로 삼으려고 그랬고 선지자로 인정하고 존중하려고 그래요. 그런데 예수님이 가실 길은 어떤 길입니까? 십자가의 길이죠. 십자가의 길, 고난의 길입니다. 고난의 길로 가는데 이 사람들은 예수님을 잡으려고 하니 예수님은 이들을 떨치고 피하여서 홀로 산속에 들어가셨다. 산에서 뭘 하셨을까요? 공관복음을 보면 기도하셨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어, 우리가 최근에 나눈 말씀 가운데 요한복음 오 장 사십사 절 말씀에 너희가 서로 영광을 취하고 유일하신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영광은 구하지 아니하니 어찌 나를 믿을 수 있느냐. 네, 표적을 보고 예수님을 따르면 하나님을 온전히 믿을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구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고 그 말씀을 따라서 예수 그리스도를 향할 때, 따를 때 예수를 믿고 하나님 안에서 영생을 얻게 되는 것이죠. 그러니 이들이 예수님을 선동하는 것을 따르면 예수님도 사명을 감당하지 못할 뿐만 아니라 예수님을 임금으로 삼으려고 했던 이 큰 무리들도 다 영생을 얻지 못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주님은 피하게 되셨고 기도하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나서 제자들은 배를 타고 가버나움으로 갑니다. 예수님은 홀로 산에 계셨고 아직 내려오시지 않았을 때에 제자들이 먼저 내려와 배를 타고 가버나움으로 떠났어요. 그런데 문제가 생겼습니다. 큰 바람이 불어 파도가 일어난 것입니다. 제자들은 십여 리쯤 가다가 예수께서 바다 위로 걸어오셨고 그 예수님을 보면서 두려웠어요. 바다 위에 깜깜한 밤에 칠흑 같은 어두움을 뚫고 누군가가 걸어오는 거예요. 그것도 풍랑이 있는 거친 바람, 파도 가운데에 예수님이 찾아온 것입니다. 그러자 예수님께서 이십 절 이르시되 내니 두려워 말라 하신대 이에 기뻐서 배로 영접하니 배는 곧 그들이 가려던 땅에 이르렀더라. 아멘. 예, 예수님이 타시니까 파도는 잠잠해지고 그 배의 목적지에 도착했다. 그 배는 목적지에 도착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예수님께서 베푸신 다섯 번째 표적이라고 요한이 기록하고 있습니다. 다섯 번째 표적. 이 표적의 목적은 무엇일까요? 어, 표적은 기적의 목적, 기적의 이유가 무엇이냐라는 것이죠. 이것을 통해서 예수님이 우리에게 나타내시고자 하시는 메시지는 무엇입니까? 그것은 바로 물 위를 걸어오신 예수님. 이것은 무엇을 상징합니까? 자워, 자연을 초월하신 예수님이시라는 거예요. 자연을 초월할 수 있는 능력은 누구에게 있습니까? 하나님께 있죠. 예수님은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밖에 하실 수 없는 그 일이 예수님에게로부터 계속해서 나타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우리의 모든 상황을 우리 주님께서는 다 지켜보고 계신다라는 거예요. 풍랑에 힘겨워하고 두려워하고 무서워하고 그 죽음의 위기 가운데 있을 때에 주님이 찾아왔어요. 그러니까 제자들이 얼마나 기뻐하며 예수님을 모셨는지 모르겠어요. 기뻐서 배로 영접하니. 근데 이게 정말로 리얼하게 느껴집니다. 정말 다급한 순간에 주님을 너무 기쁘게 맞이하는 그 제자들의 모습들이 느껴지는 것 같습니다. 또 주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배에 주님이 오르시니까 파도는 잠잠해졌고 목적지에 배는 도착했습니다. 주님 안에 있을 때, 주님과 함께 동행할 때 우리 인생의 목적도 성취할 수 있구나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다섯 번째 표적, 그 목적은 무엇입니까? 주님은 자연을 초월하셔서 우리의 삶의 상황과 환경을 그리고 우리가 위기 가운데 있을 때 우리를 찾아오시는 주님이시다. 그래서 우리는 죽지 않습니다. 결코 망해도 망한 것이 아닙니다. 왜냐하면 우리 주님이 함께 하시기 때문에. 우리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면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반드시 목적지에 다다르게 될 것입니다. 우리의 사명이 무엇인지 그것을 분명히 아는 게 우리에게 필요할 것이고, 또 무엇으로 그것을 성취할 것인지 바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주와 동행하면서 우리를 향한 부르심을 성취하겠다라고 하는 목적이 분명히 우리 가운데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님은 사람의 말과 사람의 인기에 따라 움직이지 아니하시고 홀로 겸손히 기도하시면서 자신의 부르심의 길을 나아간 분이심을 우리가 다시 한번 기억할 수 있게 해주시고, 그 주님의 길을 우리도 따라갈 수 있는 예수님의 제자들이 될 수 있도록 축복해 주십시오. 우리가 주님을 믿고 살아가지만 때로는 우리의 상황이 풍랑을 맞이하고 죽음의 위협 가운데 두려움 가운데 있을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그 순간에도 우리 주님은 찾아오시고 우리 주님을 영접하여 주와 동행하게 된다면 풍랑은 잠잠해질 것이며 또 인생의 목적지에 다다르게 될 것입니다. 우리의 삶이 그렇게 주님과 동행하는 삶, 주님 안에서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로, 긍휼로, 축복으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